오늘도 새롭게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. 보통 아줌마 또 보통의 한 주를 시작합니다. 허리가 아직 완전히 낫지 않아 요즘은 매일 걷고 있습니다. 이렇게 걷기 좋은 곳이 가까이 있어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. 매일 걸어도 매일 새로운 기분인 건 정말 행복한 것 같아요. 자연에게 정말 고마운 느낌입니다. 많은 분들이 걷고 계신데요. 보면 음, 어떨 땐 나만 그냥 아무 일 없이 이렇게 있나 싶고 한데 나가보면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걷고 있으니까 음, 그냥 이분들도 어떻게 생각하면 동료? <laughs> 약간 오버하면 그런 느낌이 들 때도 있습니다. 다들 모르는 분이고 처음 뵙는 분인데 같은 동료라고 생각하면 지나가시고 나면 살짝 미소가 지어질 때도 있습니다. 아줌마의 오바. 에이. 예쁜 꽃들은 점점점 더 아름답게 피었고요. 그냥 물인데 정말 예쁩니다. 많은 분들이 저렇게 걷고 계세요. 뵀던 분들도 있을 텐데 모르는 거겠죠, 서로가. 우리 남편이 이 노란 꽃이 하나도 예쁘다는 생각을 못 하겠다는데 전 이상하게 볼 때마다 예쁘더라고요. 시원한 연꽃 분수는 정말 매일매일 봐도 시원하고 예쁘고 줌하겠다는 노력. 음, 여기는 진짜 봐도 봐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저 의자에 항상 한 커플이나 한 분이 앉아 계신데 볼 때마다 보기가 좋은 것 같아요. 사색하시고 계신 것 같기도 하고 대화를 나누는 모습도 보기 좋고요. 나무 의자라서 더 운치가 있는 것 같아요. 이 꽃들도 너무 예쁘죠. 이제 나오는 입, 들어갈 땐 입구가 되고 나올 땐 출구가 되는 부분에 있어요. 흰 꽃들 예쁜데 카메라 담지 못하는 삼성 아쉽습니다.
이제 다 끝나고 아파트 입구에 도착해서 인증샷을 남겨봅니다.